네, 안녕하세요. 박세현입니다. 자, 오늘 뭐 여러 가지 기사건들이 있었는데 요거부터 그냥 하나 보려고요. 우리 김수용 알죠? 그냥 부동산 사기를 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려고요. 자, 한번 그냥 같이 볼게요.
그 와중에 또 무슨 사기도 당해.
네네.
한참
네,
네.
컸어요.
김수미.
그랬어?
네, 한 2002년 그때
이야.
자, 신기해요.
뭐 어디 빌라를 제 이름으로 해서 대출을 받은 거죠.
이 사기를 치는 것들도요. 불과 한 3분 정도,
제가.
어.
4분 정도 되네요.
그러니까 예를 들어,
그게 되는 거야?
그러니까 명의만 저 집을 산 것처럼.
명의는?
그렇죠.
네, 빌려준 거죠.
그래서 대출을
집을 사거나 하면은 사기가 없을 것 같아요.
아니, 명의랑 인감도장이랑 있어야 명의가
보세요.
다 줬죠.
다 해서 했죠.
왜 줬어?
왜냐하면 수수료를 준대요.
그래요. 미끼가 있죠. 이 사기꾼 애들이요.
명의 빌려줬으니까 3천만 원을, 그래서 거기에 또 홀딱 넘어가서 3천만 원이 생긴다고? 집은 내 앞으로 하고 대출을 받으니까 만약에 내가 그랬어요. 대출 안 갚으면 어떻게 해요? 야, 집이 네 집이잖아. 네가 팔면 되네.
자, 요게 굉장한 것 같죠?
안전장치가 있네.
담보가 있는 거지, 그러니까.
그래서 만약에 이 사람들이 그 대출 이자를 안 내면 내가 그 집이 내 앞으로 돼 있으니까 그 집을 팔아버리래요.
마치 안전한 것처럼 얘기하죠?
나보고. 그러면 되잖아. 손해볼 게 없어.
근데 본인 보고 형이 하지 그랬어, 그렇지?
그쵸, 했죠.
했더니
아, 신용이 좀 안 좋대요.
좋으면 네가 하지.
자기가
대출이 안 나온대.
그러죠.
아,
근데 이제 대출금을 안 갚는 거예요.
응.
다 이게 있습니다.
신용 어떻게 되고 경고장 날라오고.
이렇게 넘어갈 하는 방법들.
그럼 집 얼른 팔지?
집 경매로 넘어간다고 이제 통지 날라오고, 그리고 뭐 부동산 가치 팔겠다고.
연예인들이면 뭐 유명인들이니까 안 당할 것 같다고요.
팔아야겠다고. 그거예요. 자기들이 다 짜고 한 거예요. 집값이 만약에 5억이면 대출은 4억이 나와야 정상이에요.
보세요.
그때 당시, 예, 많이 나왔어요, 대충.
그렇죠. 80%.
얘네는 집값이 5억이면 7, 8억을 대출을 받는 거예요.
아이고, 집 팔아도 아무 소용없네.
야,
대출금이 어떻게 더 뻥튀기해서 나와요.
얼마나 그러면 사기를 당하신 거예요?
금액적으로. 그때 당시.
금액적으로 하면은 뭐 한, 이 사람들이 8억을 대출을 받았는데 그게 한 2년 동안 연체 이자가 1년에
채권 채무 관계에서 120% 정도를 잡아요.
27?
10억이 넘어갔을걸요?
그 당시에 계속.
연체가 돼서. 근데 이제 나중에 경매로 5억 몇 천에 넘어갔었죠.
네.
아니, 그래갖고 했더니
고소했죠, 제가.
소용없어.
사기죄로.
자, 이기면 돈 받을까요?
예, 무혐의 처분이 났죠. 기소, 불기소.
왜?
거짓말은 인정되나 사기죄는 성립이 안 되는.
왜냐면은 인감을 자기가 줬기 때문에.
아,
받죠?
아, 주면 안 돼.
법적으로 뭐 전혀 이건 사기가 아니다. 사기죄는 성립이 안 된다. 해서 네, 불기소로 혐의 없음, 무혐의 다 끝났죠.
아니, 빚을 어떻게 갚았어?
법은요,
뭐 그냥
이용하는 거에 따라 달라져요.
정신없어.
네.
아,
와.
자, 뭐 더 들어볼 건 없고요. 자, 여러분들이 대부분들 그래요. 자, 집을 사거나 뭐를 하거나 하게 되면 안전한 거다. 아니, 내 거로 내가 직접적으로 잡지 않고 내 명의를 막 빌려주고 있고, 왜 사기 당하려고 일부러 하기도 저렇게 하기도 어려운 거예요. 근데 참 미끼를 줬잖아요. 뭐라고요? 아야, 수수료 3천만 원 줄게. 웬만한 어린애들일 때 연봉이다 보니까 그냥 넘어가나요? 3천에서 자기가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 10억을 깨지죠. 바로 이런 일들이 벌어져요. 또 한마디 더 붙였죠. 아니, 안 되면 그 집 네 거잖아 라고 하는 말, 그거에 넘어가죠. 자, 그게 웃긴 겁니다. 또 맨 마지막에 걸리죠. 또 뭐라고요? 그렇게 좋으면 네가 하지. 근데 아니, 나는 신용이 안 좋아서.
안녕하십니까.
이런 식의 말들을 계속 걸고 넘어집니다. 왜요? 미끼라는 거를 던져줘야지 받아 먹으니까. 그런데 참 신기하죠. 5억짜리 집을 가지고 7, 8억에 보통 사람들 같은 경우는 당시에 80%, 지금은 DTI, 뭐 LTV 다 걸려서 50%대, 뭐 잘 나와야 60%대. 근데 한 80%까지 나왔거든요. 그러면 4억 정도 나와야 되는데 7, 8억을 땡긴다. 예, 땡기겠죠. 자, 이런 일들을 벌어지고 있는데 사람들은 부동산은 일반 부동산에 가서 계약을 하면 괜찮다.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됩니다. 그래서 내 땅을 소유하는 게, 저는 왜 토지만 전문적으로 하느냐라고 얘기할 때 이게 별로 걸릴 게 없어요. 뭐가? 근데 사람들은 얘기해요. 땅은 팔기도 나중에 힘들고 어쩌고. 그건 그 사람들 얘기죠. 필요해진 건데 그 땅이 뭐 건물을 짓거나 도로를 내거나 철도를 내거나 땅이 안 필요해요. 그것 때문에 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 또 얘기를 해요. 오늘 좀 시간이 좀 더 가는데도 일부러 더 하겠습니다. 땅 가지고 꼭 그럼 단필지로만. 자, 제가 요번에 파주에 있는 분을 한번 만나고 왔어요. 단필지라고 샀습니다. 길쭉길쭉하게 논을 다 잘라놨더군요. 내 땅이 단필지니까 자기 좋대요. 길쭉한 거 아무것도 못 써요. 그러니까 다시 도지 맡겼어요. 1년 지나면요, 쌀 반가마 준다고 얘기하더군요. 반가마, 반가마. 한 6만원에서 10만원대. 와, 그거 받자고 연이율. 그럼 월이율 10,000원이네? 1억에? 그 한 자산가치로 지금 1억에서 2억 정도 왔다 갔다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냥 길쭉길쭉 잘라놨던 땅이니까.
그럼 필지면 그게 꼭 필요해진 거라고요? 아닙니다. 덩어리 자체에 있을 때 옛날에 기획부동산 애들이 무조건 칼분할 치고 팔았던 거예요. 그게 그래서 그 유명한 가평, 양평, 청평 떠들었던 그것들 예전에 그 군수인가요? 누가 아예 들어갔지 않습니까? 똑같아요. 잘라놓으면 좋아요. 단필지면 좋고요. 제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라는 겁니다. 어차피요, 내 등기 갖고 있고요. 내가 수용보상을 받든 환지보상을 받든 아니면 대대로 물려받았던 내 땅이 전체적으로 수용이 돼가지고 아니면 그게 이제 주로 평택에서 많이 벌어졌어요. 그 뭐 화양지구, 저는 그쪽에 직접 공천회장 갔다 왔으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내 땅이 수용이 되고 그 안에서 환지로 돌려줬을 때 택지로 해가지고 딱 만들어 주니까 가능한 한 제자리 환지를 해주겠죠. 그러나 그것이 공원부지라든지 학교부지로 될 때는 그 옆에 있던 다른 것들의 부지들로 줍니다. 그걸 뭐 G1, G2라고 해가지고 때에 따라서 나눠져요. 자, 우리가요, 토지를 왜 투자를 한다고 생각하시고 부동산을 왜 하고요, 그리고 하다못해 증권도 왜 하고요, 은행에다가도 왜 해요? 간단하게 얘기해요. 그냥 돈 벌려고, 돈 벌려고. 돈 때문에 하는 거고요. 돈 벌려고 했고요. 김수용이 이 인간도 지 돈 욕심에 저짓을 해서 지가 당한 겁니다. 당한 사람 뭐라 얘기하는 것의 개념이 아니고요. 자기가 들어갔던 거잖아요. 가능한 한 돈 벌려고 하는 거라면요, 그냥 안전한 거 하세요. 그리고 그깟 복비 수수료 내는 거요. 그거 아까워하지 마세요. 자문 구하세요. 그런데 아무 땅이나 같이 들어간다고요? 아니요, 저 그런 것들 하지 않아요. 진짜 중요한 정보들이요, 다 오픈시킨다고요? 누가 그렇게 해줍니까? 아까도 얘기했잖아요. 그렇게 좋으면 너나 하지. 예, 갖고 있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진짜를 물어보실 때는 만나십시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